그리고 지금 제일 맛있는 미나리까지.
아우, 미나리.
제철에 나오는 미나리가 향이 좋고 그러니까 쓰고, 만약에 또 이제 미나리가 안 나올 때는 또 이제 그 또 다른 나름대로 또 다른 것도 대처하고 그래. 뚜껑 나와요. 지연아, 이거 받아라.
매콤한 주꾸미 볶음과 향긋한 미나리의 만남. 봄 제철 음식으로 맛과 건강 두 마리 토끼 모두 다 잡았습니다.
아우, 맛있겠네요.
일 년 중 딱 지금만 맛볼 수 있는 메뉴거든요. 겨울 동안 움츠렸던 몸도 싹 풀어주는 봄 제철 주꾸미. 엄지척이 절로 나오는 맛입니다.
아어어어.
봄 기운을 느끼는 것 같아요.
음, 진짜요?
봄향 그대로네. 아유, 맛있어요.
아.
아삭아삭하고.
그렇게 주꾸미 맛에 반한 손님들로 인산인해를 이루던 그때 이분은 누구실까요?
어, 누구세요?
안녕하세요.
어, 어, 안녕하세요.
수고들 하러 왔네.
어, 어, 안녕하세요. 누구세요?
예, 할머니.
여기, 여기 원, 어, 여기 일대.
왕할머니, 왕할머니.
왕할머니.
육십 년 전부터 지금까지 식당을 일군 일대 사장님 우수님 할머니.
와.